귀한 믿음의 찬양 감사합니다. 성경의 모든 책들이 다 중요하지만 특별히 복음을 가장 잘 정리한 로마서를 많은 학자들은 성경 중의 성경이라고 부릅니다. 로마서는 1장부터 11장까지는 복음에 대해서 복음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12장부터는 그렇게 복음 안에 은혜를 받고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12장 구원받은 사람, 은혜 받은 사람이 살아가는 삶을 영적인 예배 혹은 삶, 자기의 몸을 산제사로 드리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로마서 12장 2절에서 말하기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은혜 받은 성도, 구원받은 성도의 삶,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산제사, 영적인 제사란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사는 삶이다라는 것을 이제 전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에서 말하고 성경이 말하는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다는 말의 이 변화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성경적인 의미의 변화는 가치관의 변화입니다. 예수 믿고 가치관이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복음적인 가치관으로 바뀐 사람이 진정한 의미의 변화를 받은 사람입니다. 이 시대의 교회가 힘써 지켜내야 될 것은 성경적인 가치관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잃어버리지 말고 간직하고 살아야 할 것도 성경적인 가치관입니다. 믿음의 과정에서 끝까지 붙들고 살아야 할 것 역시 성경적인 가치관입니다. 무엇을 가치 있게 보느냐 하는 것에 대한 관점이 가치관입니다. 어디에 가치를 두고 사는가에 대한 생각이 가치관입니다. 여러분은 가장 가치 있다고 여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자신이 가장 가치 있다고 여기는 제1의 가치에 헌신합니다. 아무리 헌신을 강조하고 헌신을 강요한다 할지라도 자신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면 헌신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말해서 강조하지 않고 강요하지 않더라도 자신이 정말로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는 자연스럽게 헌신을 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를 믿음에 세우는 데 어려움을 겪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 다음 세대의 가치관 때문입니다. 안 믿는 아이들은 물론이고 예수 믿는 아이들조차 신앙이 그들의 중요한 가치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돈이 제일의 가치가 되는 것이 그들이 신앙에 서는 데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교회학교 교사로부터 교회학교 초등학생들조차 장래 희망이 돈을 많이 벌어서 편하게 사는 것이라 한다는 말을 듣고 크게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어쩌면 이 시대의 보편적인 가치관을 잘 대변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접하는 미디어에서 그들은 이런 물질적인 가치관을 자연스럽게 배우고 부모나 어른들로부터 이런 가치관들을 답습합니다. 교회나 교회학교나 믿음의 가정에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신앙교육은 그런 의미에서 가치관 교육입니다. 우리나라가 급속한 경제 성장을 통해서 물질적인 면에서 풍요로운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누리다가 가족이나 이웃이나 공동체나 신앙과 같은 정말 중요한 가치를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그 자리에 자기의 만족과 돈이 가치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아이들의 꿈을 말할 때에 아이들의 꿈에 이제 이 top 10, top 5 이런 걸 보면 주로 과학자, 의사, 간호사, 선생님, 경찰 이런 것들이 많았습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들을 도와 다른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데 가치를 둔 꿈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즘 아이들의 꿈의 상위에 랭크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아십니까? 건물주, 인기 유튜버, 연예인 이런 것들이 최상위의 랭크가 된답니다. 오직 자기가 잘 되고 힘 안 들이고 돈 많이 벌어서 만족을 누리며 편하게 사는데 가치를 둔 꿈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아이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어른들 역시 이기적이고 물질적인 가치관에 사로잡혀 삽니다. 아이들이 어디서 그런 가치관을 배우겠습니까? 어른들로부터 그 가치관을 배운 것입니다. 이런 가치관은 신앙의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 헌신하고 성경이 가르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실천하고 하나님 나라의 이상을 이루기 위해서 시간과 물질로 헌신하는 일을 하지 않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기를 위해 시간과 물질을 사용하는 것에는 관대한데 교회나 하나님 나라나 이웃이나 다른 사람을 위해서 물질과 시간을 쓰는 일에는 인색하고 아까워하는 세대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교회의 위기, 신앙의 위기 뒤에는 가치관의 문제가 있습니다. 교회와 성도들의 가치관의 대전환이 일어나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성령 충만을 받고 일어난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초대 교회의 변화는 성령 충만을 받은 교회와 성도들의 가치관의 변화를 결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42절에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변화의 첫 번째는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는 일에 힘쓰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는 일에 헌신했다는 것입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그 뜻대로 행하고 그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행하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일인 것을 알았기에 초대교회는 사도들로부터 복음의 말씀을 배우는 일에 헌신한 것입니다. 복음을 배워서 복음이 가르치는 바를 따라 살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가장 귀한 일이고 가치 있는 일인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의 가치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말씀을 따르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의 가치를 잘 모르기 때문에 말씀 가르치는 일에 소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공부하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오늘 가치관의 혼란을 겪게 하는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가치의 판단 기준입니다. 말씀을 바르게 잘 가르치고 말씀을 잘 배우는 것이 바른 가치관을 세우는 길입니다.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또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고 말씀을 바르게 배우는 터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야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과 믿음의 다음 세대들이 바른 가치관을 소유하고 바른 가치관을 따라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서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었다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었다는 것은 거룩한 성도의 교제가 있었다는 뜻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성도의 거룩한 교제가 있는 교회였습니다. 성도의 거룩한 교제는 어떤 교제일까요? 말씀의 가르침을 받고 그 말씀을 통해 받은 바 은혜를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삶을 나누고, 그렇게 하는 것이 거룩한 성도의 교제입니다. 거룩한 교제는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받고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서로 격려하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도전하는 교제입니다. 이런 거룩한 성도의 교제가 사람들로 하여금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살지 않고 말씀의 가치, 신앙의 가치를 따라 살도록 도전하고 격려합니다. 우리의 교제가 이런 거룩한 성도의 교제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와 우리의 다음 세대와 또 우리 교회가 성경의 가치관에서 점점 밀려나고 세속적인 가치관이 교회와 우리 가정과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는 이유는 이런 거룩한 성도의 교제가 부족한데 큰 원인이 있습니다. 성도가 함께 모여 교제한다고 그것이 다 거룩한 성도의 교제는 아닙니다. 많은 성도들이 모여 교제를 하지만 하나님 말씀의 가치를 따라 교제하지 않고 세상의 가치를 나누고 그 가치를 따르도록 부추기는 그런 교제를 합니다. 그것이 오히려 성경적인 가치를 따라 살지 못하도록 막는 독이 되는 교제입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성령 충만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는 가치를 따라 교제한 것처럼 우리도 성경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은혜 받고 그 은혜 받은 대로 살기 위해서 서로 도전하고 서로 격려하는 그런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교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에 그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 그 가치관 속에 바로 서게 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으로 나아가는 변화가 있게 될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고 성경 기록합니다. 44절과 45절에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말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 충만을 받고 변화를 받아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습니다. 서로 통용했다는 말은 쉽게 말하면 네 것 내 것이 없이 함께 사용했다는 뜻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모든 물건을 통용할 수 있었던 것은 성령을 통해서 자기의 욕심을 이기고 물질을 따르는 가치관에서 벗어나서 함께 나눔으로 더불어 행복해지는 그런 성경적인 가치관을 깨닫게 된 데서부터 기인했다 할 수 있습니다.
물질의 가치를 두는 사람은 다른 사람과 절대 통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물질보다 더 큰 가치를 발견하게 될 때 그 가치를 위해서 자기의 것을 통용하는 그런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 믿음의 가치, 복음의 가치를 깨달았기에 그 가치를 이루기 위해서 물건을 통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더 큰 가치를 발견해야 더 작은 가치를 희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깨달아야 세상의 가치를 포기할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물건을 서로 통용하는 데 그치지 않고 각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필요를 따라 나누었다는 것이 은혜입니다. 많이 낸 사람이 많이 가져간 것이 아닙니다. 능력이 있는 사람이 많은 것을 차지하지도 않았습니다. 수고하였다고 더 가지지도 않았습니다. 얼마를 냈든지 능력이 있든지 없든지 수고를 하였든지 그렇지 않든지 상관없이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대로 나누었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은혜는 하나님께서 값없이 거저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가 필요하고 죄사함이 필요하고 용서가 필요하고 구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가장 귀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희생시킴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성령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은혜의 법칙을 깨달았다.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희생하고 자기 십자가를 짐으로 다른 사람을 살리고 모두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뻐하는 뜻을 따라 사는 것이고 교회가 성도가 살아야 되는 길임을 그들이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그 은혜의 법칙에 따라 자기의 것을 내어놓고 자기의 것을 희생하여 나눔으로 모든 사람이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 앞에서 함께 행복해지는 길을 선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기 욕심을 극복하고 자기의 것을 나누기 위해서는 가치관의 혁명이 일어나야 됩니다. 오늘 예루살렘 교회가 자기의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의 것을 팔아서 필요에 따라 다른 사람과 나누었다는 것은 그들 속에 성령을 통한 가치의 혁명이 일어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 성령을 통해 은혜를 깨닫고 가치관의 변화가 일어나서 우리 욕심을 극복하고 나눔과 섬김의 삶을 실천하게 될 때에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이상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많은 사람들에게 흘려져서 흘려보내는 우리도 행복하고 그 은혜를 받는 사람도 행복한, 모두가 함께 행복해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날마다 한 마음으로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 모이기를 힘썼다라고 말합니다. 46절과 47절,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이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봉사하는 데 시간을 보내는 것을 허비한다고 생각합니다. 자기를 위해서 돈을 버는 일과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시간을 쓰는 것을 가치 있게 시간을 쓴다고 생각합니다. 가치관의 문제죠. 주일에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가치 있다고 여기기 때문에 여기 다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시간은 아깝게 여기고 가족들과 함께 나가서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즐기는 것을 가치 있다고 여기는 사람은 주일에 교회에 나와서 매주 예배 드리는 것이 힘든 일입니다. 가치 문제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날마다 교회에 날마다 주일날마다 모이는 게 날마다 교회에 모이고, 교회에 모이는 것만 갖고도 안 돼서 저녁 때는 집에서 구역별로 목장별로 집에서 모였다는 거예요. 왜 모였을까요? 예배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기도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은혜를 나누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모일 수 있었던 것은 예배와 기도와 복음을 위한 헌신과 사랑의 교제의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혼자 자기를 위해서 자기 만족을 위해서 쉬는 시간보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주님이 나를 위해서 헌신하고 사랑으로 격려하고 위로하기 위한 교제의 시간이 더 가치 있고 더 귀하다는 것을 알았기에 그 일을 위해서 자기들의 시간을 사용했던 것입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성령을 통해 가치관의 대변혁이 일어나고 참된 가치를 따르자 온 백성이 칭송하는 교회가 되었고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회복과 부흥의 비결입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으로 충만한 성령 공동체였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을 깨닫고 복음의 비밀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자기 욕심을 이기고 성경적인 가치, 믿음의 가치, 복음의 가치를 따라 살았던 교회입니다. 그래서 칭송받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옳은 대로 인도했고 모두가 행복한 천국 같은 공동체를 만들었습니다. 무엇을 가치 있게 여기며 어디에 가치를 두는가가 그 사람의 일생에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 결국은 가치관이 우리 일생을 이끌어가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가치를 두는가가 내 인생 전체를 결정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학교를 선택하고 학과를 선택하는 것도 자기의 가치관에 따라서 하는 것입니다. 가치관이 학교를 결정하고 학과를 결정하는 데 영향을 미칩니다. 직업을 선택하는 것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자기의 가치관이, 어떤 사람은 주의를 지키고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일이 더 가치 있다고 여기면 월급이 좀 적더라도 주의를 지킬 수 있는 직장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돈의 가치를 둔 사람은 그런 것을 고려하지 않고 어느 회사에 더 돈을 많이 주고 어느 회사가 더 보너스를 많이 주는가에 따라서 직장을 선택합니다. 아니면 안락한 삶을 살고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가치를 둔 사람은 어디에 가면 복지가 더 잘 되고 이런 데 가치를, 그리고 직장을 선택하는 일, 자기의 직업을 선택하는 것도 다 가치관에 따라서 영향을 받습니다. 사람을 사귀는 일들, 사람과 결혼하는 일도 자기의 가치관에 따라서 선택하게 되는 것이죠. 어디서 살며 어떤 모습으로 사는지는 거주지를 선택하는 일에도 가치관에 영향을 미칩니다. 물론 여러분들 뭐 탓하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 다 잘하셨는데 어느 몇몇 우리 집사님들, 우리 성도들이 좋은 아파트에 삽니다. 이사를 왜 안 가냐 물었더니 교회가 가까워서 안 간대요. 예, 주일날 나오기 좋고 예배하기 좋고. 가치가 다르죠. 가치가 다른 거죠. 투자나 뭐 이런 걸 안락함을 생각하면 좋은 아파트는 별로 살만한 동네는 아니에요. 물론 사무검주도 비슷합니다. 그렇지만 그것보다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섬기는데 더 가치를 두면 그게 가능한 것이지요. 자녀를 출산하고 양육하는데도 가치관이 영향을 미칩니다. 왜 청년들이 결혼을 안 합니까? 왜 결혼을 하면서 애기 안 낳기로 서로 약속을 하고 애기를 안 낳습니까? 가치관 문제예요. 거기에 시간을, 물질을 아끼지 않겠다는 거예요. 자기가 오롯이 자기가 번 것을 자기가 누리고 오롯이 자기 부부끼리 그걸 다 누리며 즐기며 살겠다는 거예요. 가치관의 문제 아닙니까?
시간과 물질을 어디에 사용하는 것도 다 가치관의 문제예요. 가치 있다는 것에 자기의 시간을 아깝지 않게 드립니다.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자기의 물질을 헌신합니다. 헌신하는 일 마찬가지 아닙니까? 신앙에도 가치관이 영향을 미칩니다. 크고 작은 모든 결정과 선택은 결국은 가치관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한 사람의 가치관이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가가 너무나 중요하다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을 통해 가치관의 대전환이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목사와 장로님들과 교회 중직들과 지도자들이 먼저 가치관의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부모들, 어른 세대들의 가치관의 대전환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자녀들과 우리 다음 세대가 신앙의 가치를 따라 살 수 있도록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믿음으로 살아라 말하고 아무리 신앙 안에서 살아라 말해도 부모 세대가 세상과 물질의 가치를 두고 살면 우리가 말하는 것은 다 위선적인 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능력이 없고 아무런 힘이 없는 말이 됩니다. 우리가 먼저 성령을 통해서 변화받고 참된 가치를 발견하고 그 가치를 위해서 시간과 물질을 드리고 내 삶을 드릴 때에 그것을 보는 자녀들이 그들도 가치의 변화를 경험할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기적이고 물질적인 가치관이 보편화되고 믿는 사람들조차 이런 세속적인 가치관에 젖어 사는 시대입니다. 성경적인 가치관, 믿음의 가치관을 따르는 것을 어리석은 일로 치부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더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무장해야 됩니다. 성도들이 더 성경적 가치를 따르기를 힘써야 합니다. 다음 세대와 자녀들에게 더 힘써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르쳐야 됩니다. 가치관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무너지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가치관. 교회에 세속주의가 들어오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대신 물질이 왕노릇하는 가치관의 변화가 한국 교회를 무너뜨려요. 우리 다음 세대들의 신앙이 왜 무너집니까? 다음 세대 아이들이 세상의 물질적인 문화, 세상의 돈의 맛, 거기에 마음을 빼앗겨서 거기에 가치를 두고 사니까 하나님 헌신 신앙은 눈에도 들어오지 않는 것입니다.
교회는 성령으로 능력으로 죄와 욕심을 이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성령 공동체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참된 성경의 가치를 따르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가 또 우리 모두가 다시 성령으로 재무장하고 성령을 통해 깨닫게 하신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재무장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가치를 따라 살도록 헌신해야 됩니다. 그럴 때에 다시 교회가 세워지고 가정이 세워지고 우리 자신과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믿음에 굳게 세우는 은혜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 하셨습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고, 어떻게 사는 것이 진짜 행복하게 사는 것이고, 어떻게 사는 것이 진짜 성공한 삶인지를 알라는 것입니다. 물질을 따라 살 수도 있습니다. 그게 가치를 두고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바와는 너무나 다른 삶의 형태입니다. 우리가 좀 손해를 보고 우리가 좀 불편하더라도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두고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면서 믿음의 가치를 따라 살 때에 그 삶 속에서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진정한 행복을 누리고 그 은혜 안에서 참 만족을 누리고 나뿐 아니라 모두가 함께 행복해지는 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혼자 행복한 건 진짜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함께 행복해야 행복한 것입니다. 목사로 사는 것은 참 복된 일입니다. 참 하나님 앞에 <laughs> 저같이 부족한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목사로 살게 하신 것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하나님 은혜입니다. 그러나 또한 목사로 사는 것은 그리 기쁘고 행복한 일만은 아닙니다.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눈에 들어옵니다. 마음이 들어옵니다. 내가 훌륭해서 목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년 내 성도들이 아프지 않는 성도가 아무도 없을 때가 없습니다. 1년 내 성도들 중에 집안에 문제가 없을 때가 없습니다. 기도의 제목으로 목사에게 기도해달라고 말합니다. 그 마음이 있기에 다른 사람이 좋은 일, 내게도 좋은 일이라도 마음껏 기뻐할 수도 없습니다. 그 기뻐하다가 죄책감이 듭니다. 그 사람은 지금 고통 속에 있는데, 그래서 마음에 무거운 짐이 됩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가 함께 행복해야 행복한 거예요. 혼자 행복하다고 행복한 것은 그건 진짜 행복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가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 기도했는데 성도가 회복되었다는 얘기를 들을 때 그보다 더 큰 기쁨이 없습니다. 그게 목회의 기쁨입니다. 목회자뿐이겠습니까? 우리 다 마찬가지인 것 아닙니까? 성도들 다 마찬가지인 것 아닙니까? 더불어 행복한 것은 성경의 가치를 따라 살 때 가능합니다. 모두가 함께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깨닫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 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가 성령 안에 사는 성령의 공동체요, 그 공동체에 이른 것을 알아서 성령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성경의 가치와 믿음의 가치를 따라 살아서 우리도 행복하고 다른 사람도 행복하게 하고 하나님도 행복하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참 가치가 있습니다. 그 가치를 따라 살 때에 진짜 우리 인생이 가치 있는 인생이 되고 우리의 삶이 정말 잘 사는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가치 있고 잘 사는 삶을 살아야 나도 보람 있고 행복하고 다른 사람도 행복하게 만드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 뜻을 깨닫고 우리의 가치관이 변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욕심을 이기고 그 가치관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